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10번째 강의 그리스 세계의 쇠퇴와 그리스 문화라고 하는 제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그리스에서 여러 가지 폴리스들이 우리가 성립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공부를 했다면, 오늘은 이러한 그리스의 폴리스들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성장과 쇠락을 했는지, 그리고 그러한 그리스의 문화적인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의 성장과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두 개의 전쟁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쉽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전쟁을 보면은 이 그리스의 성장과 쇠락을 바로 따라갈 수 있어요. 첫 번째 전쟁은 바로 BC 5세기경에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침입했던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엄청나게 넓은 영토를 장악했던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우리가 다리우스 1세 이런 사람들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날 겁니다. 자, 이 다리우스 1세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바다 건너에 그리스를 침공을 해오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몇 가지 주요한 전투가 교과서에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장 유명한 전투는 바로 마라톤 평원에서 일어났던 마라톤 전투가 되겠습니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1세의 군대가 아테네를 공격하기 위해서 넓은 마라톤 평원 지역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라톤 평원에서 페르시아 군대와 그 다음에 지키려 이들을 맞이하러 나온 아테네 군 사이에 전투가 벌어졌던 것이 바로 마라톤 전투가 되겠습니다. 이때는 또 페르시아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군대를 한 번에 동원한 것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아테네 입장에서 다행이라고 이해할 수 있죠. 아테네 입장에서는 다행히도 이 페르시아 군대의 침입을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페르시아가 완전 100% 힘을 쓴 건 아니라고 할지라도 당연히 페르시아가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다행히도 그리스 입장에서는 페르시아 군대를 막아냈는데 성공을 한 케이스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마라톤 전투의 이 마라톤 평원, 마라톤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 전에 들어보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이 마라톤이라고 하는 오래 달리기 경기가 있죠. 그 장거리 달리기 경기의 마라톤이라고 하는 이름이 바로 이 마라톤 전투에서 따온 그런 이름입니다. 정말 재밌죠? 전설에 따르면은 이 마라톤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그 승리를 그리스의 아테네에 전달하기 위해서 전령이 미친 듯이 뛰어갔고 쉴 새 없이 뛰어가다가 결국에 도착해서 그리스가 승리했다라고 사람들에게 알리고 사망을 했다. 그래서 그 전령을 위해서 마라톤 경기라고 하는 것을 실시한다 라고 하는 전설이 내려오는데요. 사실 이거는 역사적 사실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후대의 역사적 사실들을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만들어낸 이야기고요. 그럼 실제로는 마라톤이랑 관련된 일화가 마라톤 전투에서 있었냐? 그럼 비슷한 이야기들이 몇 개 있습니다. 재미로 한번 들어보세요. 자, 마라톤 평원에 이제 페르시아 군대가 처음에 이제 상륙을 합니다. 그때 아테네가 혼자서 이들을 맞이하기 어려우니까 스파르타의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약 240km의 거리를 달려서 스파르타의 도움을 요청하러 간 그러한 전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틀 만에 뛰어갔대요. 나라가 망할 위기에 처했다 미친 듯이 죽을 둥 살 둥 뛴 거예요. 그래서 그 전령을 위해서 그 이야기를 각색을 해서 마라톤 전설을 만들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어떤 얘기도 있냐? 이 마라톤 평원의 전투가 곱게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마라톤 전투에서 페르시아 군대가 패배를 하고 이들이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지금 자기네들을 막기 위해서 아테네에 있는 군대 대부분이 마라톤 평원으로 마중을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아테네의 수비는 상당히 약해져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군은 재빨리 배에 타서 이걸 돌아서 아테네를 공격하게 된다면 우리가 아테네를 손쉽게 점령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도망가는, 이동하는 페르시아보다 더 빨리 아테네로 돌아가기 위해서 마라톤 평원에서 싸웠던 아테네 병사들이 칼, 창, 갑옷 다 들고 약 30km의 거리를 미친 듯이 뛰어서 한 3시간 만에 뛰어왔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마라톤 전투의 전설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의 유명한 전투 첫 번째 마라톤 전투에서 아테네가 페르시아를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잘 나가던 다리우스 1세의 군대도 아테네를 이겨내지 못했네요. 자, 마라톤 전투 이후에도 페르시아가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페르시아는 또 그리스에 쳐들어왔는데 이번엔 살라미스 해전이라고 하는 유명한 해전에서 아테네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살라미스 해전에서 수백 척에 달하는 페르시아의 배들을 좁은 살라미스 해협이라고 하는 좁은 곳으로 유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에서 튼튼하게 만든 배를 이용해서 좁은 해협에서 정신없이 들어오는 페르시아의 배들을 박치기를 통해 가지고 물리치는 그러한 전투였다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여튼 그리스는 또다시 페르시아의 침략을 막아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결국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에서 누가 승리했다? 그리스가 승리를 했고 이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에서 아테네가 상당한 활약을 많이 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페르시아를 물리친 그리스의 폴리스들은 당연히 전쟁에서 많은 공을 세웠던 아테네를 중심으로 뭉치게 됩니다. 자, 아테네는 우리가 페르시아를 다시 한번 상대를 될 수 있으니까 우리를 중심으로 폴리스들이여 모여라 라고 하면서 동맹을 결성하는데요. 우리는 그 동맹을 어려운 말로 델로스 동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런 것과 같고요. 선생님, 왜 아테네 동맹이 아니라 델로스 동맹인가요? 아, 델로스 동맹이 왜 이름이 델로스 동맹이냐면 아테네 앞바다에 델로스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이 섬에다가 아테네가 델로스 동맹에서 관리하는 동맹 자금을 이 금고, 섬 안에 있는 금고에다 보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델로스 동맹이에요. 물론 이 금고를 가장 주되게 관리했던 나라는 아테네였고요. 그 다음에 이 아테네가 사실상 이 델로스 동맹을 주도했기 때문에 이 델로스 동맹은 동등한 동맹이라기보다는 아테네의 세력이 강하게 들어갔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덕분에 아테네는 전성기를 맞이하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페리클레스 시기의 민주정치의 전성기 뭐 이런 것도 다 이 델로스 동맹 하에 아테네가 굉장히 잘 나갔기 때문에 그때 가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까지 얘기를 하냐? 아테네가 제국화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아테네가 에게해 근처에서 엄청나게 세력을 확장을 합니다. 결국에 이는 다른 유명한 폴리스였던 스파르타의 불만을 갖고 오게 됩니다. 자, 스파르타는 아테네의 델로스 동맹에 맞서기 위해서 하나의 동맹을 또 결성하는데요. 우리는 그것을 스파르타가 위치한 동네의 이름을 따서 뭐라고 부를 거냐? 펠로폰네소스 동맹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이 아테네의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한판 맞붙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니 우리는 그것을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상당히 어렵네요. 그리스 말이라서 그런지. 자, 그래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결과 누가 승리했냐? 아무래도 밥 먹고 전쟁만 하는, 싸움만 하는 스파르타를 이기긴 어려웠을 거예요. 스파르타가 승리를 합니다. 자, 그럼 스파르타가 승리해서 그러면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하고 끝나냐? 또 그게 아니었습니다. 자, 둘이 싸웠는데 이 싸우는 과정에서 국력을 너무 많이 소모했어요. 결국에 그리스 세계 전체가 점점 더 국력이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쇠퇴하는 과정에서 이 그리스 세계를 북쪽에 있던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공격을 해서 정복을 하게 됩니다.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나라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알렉산드로스 제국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오늘 그리스 세계의 성장과 쇠락을 이해하려면 두 개의 전쟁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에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쳐들어왔지만 그리스는 이것을 잘 막아냈고요. 이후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운 아테네를 중심으로 델로스 동맹이 맺어집니다. 그래서 아테네의 세력이 미친듯이 커지는 거예요. 자, 커지는 아테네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등장했던 친구들이 스파르타와 펠로폰네소스 동맹이었고요. 결국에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맞붙게 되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스파르타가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그리스 세계 전체의 국력은 쇠퇴하게 되고 그리스 북쪽에 있는 마케도니아에 의해서 멸망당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주제, 그리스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그리스 문화의 특징이 무엇이야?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첫째, 그리스 문화는 합리적이다. 둘째, 그리스 문화는 인간 중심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인간 중심적이라는 이야기가 더 쉬우니까 이 얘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스 신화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유명한 신 누구 있어요? 제우스 이런 사람도 있죠. 제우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예요? 뭐 번개의 신, 뭐 이런 것, 최고의 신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이미지 제우스. 맞아, 제우스 바람둥이입니다.
자, 그럼 제우스의 부인이라고 알려지는 헤라는 어때요? 헤라는 제우스가 바람필 때마다 질투하죠. 자, 무슨 얘기냐? 그리스에서는 신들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인간과 같은 감정을 지닌 것처럼 묘사가 돼요. 우리가 신이 바람을 피고 신이 질투한다고 하는 개념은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잖아요. 뭐 부처님이 바람을 피거나 예수님이 질투를 하거나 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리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왜? 그만큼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신의 모습을 조각한 여러 가지 조각상들도, 인간 형태로 조각한 조각상들도 많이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합리적이라고 하는 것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집중하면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단어는 리, 이치의 합, 맞다, 합당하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이야기하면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에서는 무슨 학문이 발달을 했냐? 철학이 발달합니다. 자, 철학은 영어로 하면 philosophy인데요. 필로는 좋아하다, sophy는 지혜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는 학문이 philosophy, 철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지혜, 세상의 이치, 세상의 진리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탐구하는 아주 어려운 학문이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에서는 이런 철학이 발달했는데 그 단계가 우리 교과서에서는 크게 네 단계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리스 철학 이야기를 조금 할 건데요. 이 그리스 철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등학교나 대학, 심지어 대학교에서도 상당히 어렵게 다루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중학생들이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기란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선생님이 중학생들도 맛배기로 접근할 수 있게 아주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요약 버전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파고들면 진짜 철학적인 내용이랑은 조금씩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중학생 수준에서 필요한 거는 그리스 철학에 대한 완전한 이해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이야기도 있었다 정도이기 때문에 그 수준에 맞춰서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에서 첫 번째로 등장한 철학적 경향을 우리는 자연 철학이라고 합니다. 왜 자연 철학일까요? 당연히 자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옛날 사람, 그리스 사람들이 철학을 발전시키기 그 이전의 사람들, 더 옛날 사람들은 세상이나 자연에 대해서 굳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번개가 친다라고 했을 때 그 옛날 사람들은 제우스가 화가 났나 보다, 그래서 번개를 던지나 보다, 이 정도로 생각하지, 번개가 치고 비가 내리고 날씨가 변화하는 그러한 자연의 이치에 대해서 어떠한 논리나 원리를 찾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리스에 들어서 그리스 철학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최초로 등장한 자연 철학자들은 이 세상의 구성 원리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그 원리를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기에는 아직 철학과 과학이 완전히 분리되지 않은 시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이 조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아니면 만물의 근원은 뭐 흙이다. 만물의 근원은 뭐 공기다. 만물의 근원은 불이다. 이런 식으로 자연에서 자연의 구성 원리를 찾아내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자연 철학자라고 불러요. 물론 지금 2024년에 우리는 세상의 만물의 근원이 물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흙도 아니고 다 아니란 걸 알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래서, 그게 사실이 아니라 그래서 이 자연 철학이 의미가 없는 게 아닙니다. 자연 철학의 의미는 사람들이 최초로 이 세상의 구성 원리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 논리적으로 분석을 하기 시작했다 라고 하는 점에서 우리가 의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최초에는 자연에 관심을 가졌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철학 뒤에 등장한 사람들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소피스트라고 불러요. 소피스트는 소피, 지혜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철학의 관심을 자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회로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사회에 대해서 다양한 논리를 전개해 나가고 다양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당시 그리스 세계에 수많은 폴리스들이 있고요. 그 폴리스들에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뭔가 하나의 절대적인 진리를 찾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어요. 다 상황마다 다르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떠한 철학적인 절대적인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나름의 논리를 세우고요. 그 논리를 이용해서 다른 소피스트들과 토론 배틀을 합니다. 이 토론 배틀에서 나의 논리가 너의 논리보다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을 즐겼던 사람들이에요. 상대를 논리로 제압하는 것. 그것이 더 논리적인 거고 그 더 논리적인 것들을 추구해 나가는 것이 세상에 굉장히 많고 많은 여러 가지의 진리 중에 하나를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은 없고 진리는 상대적이고 때로는 주관적인 것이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이 소피스트들이었습니다. 왜냐? 다양한 소피스트들이 등장해서 미친 듯이 서로 토론 배틀을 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소피스트들을 토론 배틀로 한 명 한 명 다 찾아가서 토론에서 다 이겨버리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도 들어봤을 겁니다. 바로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소크라테스는 이름난 소피스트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논리가 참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벽하게 성립할 수 없는 어딘가 함정이 있는 논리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사람들 앞에서 다 증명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름을 알리게 돼요.
우리가 소크라테스 하면 제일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뭐예요? 너 자신을 알라. 이건 무슨 말이냐? 사실 소피스트들에게 한 이야기예요. 소피스트들, 너희들은 진리를 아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사실 너는 아무것도 모른다. 네가 얘기한 거 진리 아니다. 나랑 얘기해보니까 너의 논리에 허점이 있지 않았냐. 사람들은 자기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해야지만 그 출발점에서 진리를 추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소피스트들이 얘기했을 거예요. 야, 소크라테스, 네가 우리에게 진리를 모른다고 얘기하는데 너는 알아? 라고 얘기를 했겠죠. 소크라테스는 얘기합니다. 나도 몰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말장난 같은 얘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자기가 진리를 모르지만 진리를 안다라고 주장을 하고 진리라고 하는 건 세상에 그냥 여러 가지가 있어. 우리는 그것을 추구할 필요가 없어. 왜? 다 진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라고 얘기하는 사람과 나도 진리를 잘 몰라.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은 딱 한 가지야. 뭐? 나는 진리를 모른다라고 하는 사실을 안다 라고 이야기하는 소크라테스와는 명백한 그 위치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진리를 모른다라고 인정하는 순간 거기서부터 우리는 진리를 추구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는 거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세상에는 보편적 진리는 존재한다. 소피스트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세상에 보편적 진리는 존재하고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 진리의 절대성을 주장했다라고 우리가 소크라테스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소크라테스가 진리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딘가에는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럼 나중에 소크라테스의 뒤를 잇는 철학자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맞아요. 진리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겠죠. 소크라테스의 제자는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톤의 제자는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둘 다 서양 철학에 엄청나게 큰 이바지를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근대로 넘어오게 되면 서양 철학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뭐 헤겔이라고 하는 철학자 등장하는데요. 이런 철학자가 이야기를 하기를 서양 철학은 모두 다 플라톤의 뭐 부속일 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철학에 큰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 바로 플라톤과 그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되겠습니다. 자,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스승이 찾으려고 했던 진리 어디서 찾았냐? 진리란 어딜 가리키고 있어요? 이 사람이 플라톤입니다. 어딜 가리키고 있어요? 하늘을 가리키고 있죠. 진리는 현실 세계가 아니라 이상세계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상적인 어떠한 진리라고 하신 건 존재를 하고 인간은 그 이상을 좀 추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어떻게 보면 이상주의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랬던 사람이 플라톤이고요. 반면에 플라톤의 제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손바닥을 쫙 펴면서 바닥을 가리고 있죠. 스승님, 우리 진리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이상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리를 찾으려면은 이 현실 세계, 인간이 발을 붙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우리가 진리의 그런 힌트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엄밀하게 아리스토텔레스를 현실주의자라고 얘기를 하기는 철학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중학생 수준에서 굳이 아리스토텔레스를 플라톤과 비교하자면 플라톤은 조금 이상을 추구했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보다는 현실적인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사실 철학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뭐 문학 아니면은 뭐 예술, 뭐 문학, 과학, 뭐 그런 부분들에 굉장히 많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업적을 남긴 인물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리스 철학의 발달 4단계, 자연 철학이었다가 사회와 인간으로 관심을 확대했다가 절대적 진리가 있다고 주장을 했다가 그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리스 철학이 시간이 흘러서 지금의 서양 철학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춘추 전국시대에 있었던 중국의 제자 백가들을 우리가 깊게 공부를 했잖아요. 그것은 왜 그런 거냐? 제자 백가에 있었던 아이디어들이 2000 몇백 년 전에 있었던 아이디어들이지만 그것이 지금 우리 동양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규정하는 그런 베이스가 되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그리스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2000 몇 년 전 훨씬 지난 이야기지만 이들의 철학이 서양 사람들의 기본 마인드의 베이스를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히 공부를 한 것입니다. 자, 그 이외에 좀 몇 가지로 나와 있는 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기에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활약을 했대요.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 전에는 주술과 종교의 영역이었던 의학을 약간 과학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왔다. 좀 과학적인 처방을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지금도 의사가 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히포크라테스 선서라고 하는 선서를 함으로써 히포크라테스의 업적에 대해서 우리가 기리고 있지요. 자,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 역시 그리스 시대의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은 다른 자연 철학자들이 자연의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불이다, 흙이다 이러고 있을 때 만물의 근원은 수다, 숫자다, 수적 원리, 수적 정리 이런 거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중학생 수준에서는 우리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두 다른 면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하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유명한 사람이죠. 뭐 2학년 2학기 때가 배우죠. 네, 그래서 그때 가서 한번 또 수학 시간에 배워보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건축으로는 우리가 파르테논 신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정말 서양 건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진짜 어마어마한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사람 크게 보이죠? 크기도 어마무시하고요. 남아있는 것도 상당히 잘 남아있습니다.
그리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서양에 가보면 유명한 건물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그리스가 아니라 저기 멀리 바다 건너 영국의 대영 박물관, 그 다음에 또 아예 대서양 건너서 바다 건너 미국의 링컨 기념관, 이런 진짜 굵직굵직한 건물들만 보더라도 이것이 전부 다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의 영향을 안 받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서양 건물에 있어서 굉장히 큰 발자취를 남긴 가장 대표적인 건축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파르테논 신전 딱 보면 아, 그리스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아테네에 가보면은 이렇게 파르테논 신전이 올라와 있는데 선생님도 아직 안 가봤어요. 언젠간 꼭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의 번영과 쇠퇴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했어요. 두 가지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한다 그랬죠? 첫 번째는 페르시아 전쟁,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었고요. 두 번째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그리스 철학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자연에 관심 있다가 인간에 관심 있다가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는 진리가 세상에 존재한다. 있을 존재한다고 주장했고요. 플라톤이랑 아리스토텔레스는 진리는 어디에 있을까 고민을 했죠. 플라톤은 하늘에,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에. 좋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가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리스를 멸망시킨 알렉산드로스 제국으로 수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